그럼 여기도 뭐야? 이 팩이죠. 답 네 개예요. 삼 번 다섯 장의 카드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인데 원래 뽑으면 오 씨 삼이 맞아. 근데 다시 늘려놨기 때문에 자리 이렇게 하면 돼.
네.
세 자리네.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같이 써. 일, 이, 삼, 사, 오 써놓고 자릿수 만들어. 원래는 내가 정확히 풀이는 좀 이따 보여줄게.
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오 씨 삼 그리고 삼 팩이야. 이게 맞아. 뽑으라니까 뽑았어. 근데 일, 이, 오가 뽑힌 거야. 이거 늘어놓는 방법 몇 가지야? 삼 팩.
삼,
그런데 이 설명이 뒤에 나오는 게 아니라 앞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 하나, 둘, 셋. 요 자리에 몇 명 싸워?
다섯,
다섯 명. 그때 마다마다 자 오가 왔다고 가정해. 그럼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네.
넷,
그때마다 네 개 올 수 있지. 똑같은 거야. 세트야. 그 중에 여기 삼이 왔어. 그럼 여기 몇 명 와? 삼. 그래서 그 중에 이가 왔으니까 총 육십 가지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오, 사, 삼에 삼, 이, 일에 삼, 이, 일이니까 이것도 몇 가지야? 육십 가지야.
음,
그럼 왜 이렇게 풀어야 돼? 거기 있는 대로 풀어야 돼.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 그럼 이게 맞아. 그걸 다시 늘어놓으니까 삼 팩토리얼 이렇게 돼야 돼. 원래는 학교에서는 이렇게 풀라고 얘기하거든?
음,
근데 원래 나온 대로 하면 뽑으니까 오 씨 삼. 다시 늘어놓으니까 삼 팩 이렇게 돼야 돼. 자꾸 제약 조건을 걸겠죠. 자, 사 번 보세요. 영, 일, 이, 삼, 사 숫자가 각각 적힌 다섯 장의 카드 두 장을 동시에 뽑아. 두 자리 자연수야. 일단 써. 영, 일, 이, 삼, 사야. 두 자리 자연수야. 여기 몇 놈이 덤벼?
아, 다섯,
영 오면 두 자리라고 못 불러요.
아, <laughs> 네 명.
네 명,
그때 마다마다 여기도 뽑을 수 있죠.
다섯 명, 네,
그 중에 이가 왔다고 꼭 이렇게 해야 돼.
네,
그럼 이때 선택 권한은 몇 개 생겨? 네 개.
다, 아, 네, 네 개.
따라서 십육. 아씨, 조건에 하나 더 있네. 짝수라네.
어, 어,
벌써
짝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뒤에
조건을 여기가 짝수가 아니라 영도 있고 이도 있고 사도 있는 거지?
이, 사,
네,
네,
자, 영이 왔다고 쳐. 여기 몇 놈 덤벼? 네 놈.
셋, 넷,
네,
이가 오면 몇 놈 덤벼? 세 놈.
넷, 네,
세 놈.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아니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야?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짝수도 있고 이런 짝수니까 이때는 동시에
동시, 양,
더,
일어나는 게 아니야.
넷, 넷, 넷,
곱하면 안 돼요. 더하기예요. 답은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십까지.
오 번.
남자 셋, 여자 세 명이 있는데 회장, 부회장, 총무 한 명을 뽑는 경우야. 회장이 되려고 몇 명이 덤벼? 여섯 명 덤비겠지?
여,
네.
부회장이 되려고 그때마다마다 다섯 명 덤비겠네? 네 명. 이게 끝이에요. 백이십 개.
와우.
자, 육 번. 초딩 동창회가 있어요. 열 명이 한 사람도 빠져 서로 악수하려고. 악수하려면 몇 명이 나와서 악수해, 악수해야 돼?
반.
악수는 무조건 몇 명이 해야 돼?
두 명.
두 명. 그럼 악수, 악수하려고 나오니까 열 명, 아홉 명인데 그거는 중복돼 안 해? 중복되죠? 사십오 가지죠?
어, 네.
악수하려면 몇 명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악수하나 반, 자, 윤진이하고 찬이하고 악수가 끝났어?
아, 이렇게. 네.
순서 따져 안 따져? 안 따져. 저희 악수 한번 끝난 거요. 그 순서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열 명 중에서 두 명 나오면 악수 끝난 거요. 한 번에 십 시 이해돼? 십 시 이렇게 된 거야. 사십오. 그거 숙제로 해오는데 만만치는 않을 거야.
네.
이십육 번 한번 해볼게.
네. 네.
이십육 번 하기 전에 어 이게 A 지점에서 C 지점으로 가는 길을 가려고 할 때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는 몇 가지냐. 이거 그거 아닌데 이거 문제가 왜 이러냐.
음.
이십오 번 할게. 이십오 번. 페이지 팔십구 쪽에 이십오 번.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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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풀지마.
네.
손 띄어.
네?
그냥 설명만 들어. 일 번.
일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동시에 던질 때 뭐 하면 된다?
그려.
그려라. 어휴, 너하고 나 차이가 많은데 그려라고 그러네.
<laughs> 아니, 아니.
그려요도 아니고 그려! 어, 순간 깜짝 놀랄 뻔했네. 합이 육이 되는 거 그려보면 나머지 나와. 이 번. 답, 답 쓰지 마.
네.
숙제야 이거.
네.
네.
연필 안 놀래? 그리라고 할 땐 진짜 그리고 있으면 어떡해, 은정아! 하지 마.
네? 네.
숙제야 여기.
왜요? 네.
그냥 내 설명해주겠다니까 일단 들으라고.
네.
은수가 친구에게 선물을 하려고 꽃가게 갔다. 장미 육 종류, 국화 네 종류, 튤립이 두 종류에서 얘가 꽃송이 하나 사는 거. 이건 뭐야 그럼? 다 구하면 되겠죠. 답 쓰지 마. 자, 삼 번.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
안녕히 계세요.
네. 동전을 각각 세 개, 다섯 개 했을 때 이백오십 원이니까 이건 X, Y, Z로 놓고 푸는 거야. 백 엑스, 오십 와이, 십 제트는 이백오십. 이렇게.
야, 정말 또 쓰면 어떡하니? 그냥 집에 가서 해.
저, 아니, X, Y, Z로 나눠 했어요.
전 꽃게 그리고 싶네요.
자, 사 번. 일부터 이십까지. 이거 뭐 하라고? 승준아?
네?
일부터 이십까지 다 써.
네.
그리고 삼에 대해서 또 넣으니까 삼에 대해서 동그라미 치고 오에 대해서 동그라미 치면, 그럼 빨리 구하는 방법은 삼 단 몇 개 있어? 삼, 육, 십팔이니까 여섯 개.
여섯 개요.
오 단 몇 개 있어?
네.
네 개.
네 개요.
그러면 삼 단과 오 단 공통단은 십오 단이니까 하나 빼주면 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훨씬 빨라요. 오 번.
네.
오번은 자신 있습니다.
이해됐어?
네.
쓰는 것도 괜찮아요. 오 번. 예원이가 어느 분식점에 다음과 같은 메뉴판을 보고 식사와 음료를 각각 식, 그러니까 식사는 먹기도 하고 음료수 먹으니까 동시에 먹어야 되는 거지?
네.
그때 마다마다 음료수 먹겠다는 뜻이니까 곱이야 합이야?
하, 알고.
하, 아고.
곱이야.
<laughs>
자, 육 번 봐. 오른쪽 그림에서 자, 입구에서 공연장까지 가는 방법 몇 가지야? 입구에서 나가는 게 몇 가지야?
두 가지,
두 가지.
나가고 그때 마다마다 공연장으로 가니 가거나 말거나야 돼.
세 가지.
네.
가거나 말거나야?
아니요?
아, 꼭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야 되는, 꼭 가야, 그때마다 가야 되는 거지?
네.
그럼 곱하기야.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곱하기.
등산로 다섯 가지, 전상, 아, 정상까지 거친다. 올라, 올라, 올라오는 길, 내려오는 길. 올라갈 때 몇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내려올 때 몇 가지?
네
갔던 길을
네 가지.
가지.
못 간대. 그때 마다마다야 올라갔다가 영원히 안 내려와.
마다마다요.
마다마다.
그러니까 마다, 그때마다 내려와야지. 올라갈 때마다.
이십, 이십.
자, 팔 번. 가위바위보는 한 사람이 낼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세
세
세 개.
개.
가지.
옆에 있는 사람 그때마다 또 내겠지.
네.
네.
세 가지. 그때마다 또 내겠지.
네.
네.
쌈쌈쌈 이렇게 되는 거야. 곱하기 되니까 답이고. 자, 구 번. 서로 다른 동전 두 개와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이것도 그때마다마다 던지는 거지.
네.
네.
동전 하나 던져놓고 하나는 하늘에 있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이거 그런 경우 없어요. 십 번. 맨 앞에 A가 있고 조건이야 조건. 또는 뒤에 A가 맨 앞에 있는 경우 B가 맨 뒤에 있는 경우 나눠서 풀면 돼. 십일 번. 서로 다른 잡지책 두 권과 국어, 영어, 수학 교과서 한 권씩 꽂혀 있을 때 잡지책 두 권이 서로 그럼 묶으면 돼. 잡두를 묶고 나머지 흔들면 사 팩 곱하기 이 팩이니까 사십팔. 답을 얘기했네. 일, 이, 삼, 사 숫자가 각각 네 장의 카드에서 두, 어?
아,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써야 될 것 같은데.
음, 삼십 이상. 이건 다 쓰시면 답 나와요.
네.
예, 십삼 번도 귀찮으면 쓰시면 되고 좀 고민하면 금세 구할 수 있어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어? 답을 얘기했네. 십사 번. 다섯 명의 학생 중에서 체육대회에 참가할 대표 몇 명 나오면 돼? 다섯 명 중에 세 명 나오면 되지.
네.
네.
근데 그걸 다시 또 나눠주니까 오십삼 곱하기 삼 팩토리얼. 그래서 답은 육십이야.
와.
십오.
음,
길거리 농구대회에서 여섯 팀이 참가하는데 시합하면 몇 번 싸워야 되냐? 그러면 여섯 팀이 몇 번 나오면 돼? 한 번씩 나와서 싸우면 되지?
네.
네.
육십삼.
육십.
아, 아, 두 팀이 싸우는 거죠?
육십삼.
육십.
육십이.
예.
육십이니까 얼마야? 너무 빨리 끝났나?
육십이니까 육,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오.
육.
열다섯 번 싸우면 돼.
오. 답을 말해봐.
자, 십육 번 A, B, C, D 다섯 개 문자 중에서 세 개를 동시에 뽑을 때, 그럼 일단은 C가 반대니까 일단 C 본 거. 너 나와! 몇 명 나왔어?
네?
A, B, C, D, E 중에 C가 나왔어. 그럼 몇 명 나왔냐고?
네.
네 명
네
네 명.
중에서 두 명 뽑고, 이게 또 답이죠.
명.
육. 아니, 너무 빨리 풀었네, 이거.
육.
손톱으로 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넣어버렸다. 뭐라고? 답을 다섯 개 넣어버렸다.
자, 십칠 번 삼월달 달력입니다. 목요일 또는 일요일 또는이니까 더하기야, 합이야?
더하기.
더하기야, 곱하기야?
더하기.
더하기죠. 십팔 번 두 개의 주사위 뭐 하면 돼? 대, 그려.
그려요.
십구 번 만들어. 이십 번 요거는 별표 하나 고민해 갖고 와.
네.
자,
네.
네.
이십일 번 이어달리 A가 B에게 바톤인데 왜 배턴이냐? 바톤을 넘기는 경우의 수.
배턴 맞지 않아요?
바통을 넘기는 바통, 바통.
바통인데?
어?
바통인데.
바통하고 배턴, 배턴도 되지 않아요?
이어 달리기 할 때 바톤이라고 안 해?
왜 바톤이라고도 하는데 배턴, 원래 배턴이 맞지 않아요?
바통.
당연히 배턴이 맞는데 우리식으로 바통이야, 바통.
패턴.
이거 몇 가지일 것 같아?
이거 살짝 찍어보자면 네 개니까 사, 삼, 열, 다섯.
A, B, C, D니까 증 안 되면 스물네 개 중에서 골라 써도 돼. 근데
잠깐만.
네 개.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A, B가 꼭 이렇게 붙어야 되지?
네.
그리고 순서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이게 끝이야.
순서 없어요?
그러니까 여섯 가지야 그냥. 흔들면 끝이야. 확인.
예.
이십이 번은 고민, 이십삼 번도 고민.
다섯, 다섯 명.
삼각형이 되려면 점 몇 개 필요하니? 이십삼
전
세 개요.
번.
다,
세 개, 세 개.
세 개인데 순서 필요해 안 필요해?
아니, 세 개. 안 필요해요.
아, 진짜.
그럼 오십삼. 오십삼. 답이요.
오십삼.
열 가지. 아니 뭐 너무 쉬워서. 이십사 번 하고 해보고, 이십오 번이 좀 고민될 거고, 나머지는
뭐라 했어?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이십사 번이 선생님이
고민해 갖고 와.
아니, 두 개나 했어, 설마?
계속 하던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이십사 번이 선생님이 계속 하던 거 아니에요?
누가 두 개라고 해.
한 바퀴 틀린 거예요.
다섯 개. 다섯 개나 했다고?
와, 오십 분 수업했다, 오십 분.
이땐 대장이 누구예요?
너 어디서 해요?
A요.
이십사 번에서 대장은?
A,
A,
그 다음은 A와 C
사십오.
D.
중에 B가 아니에요.
D, D.
A는 세 개고 C는 세 개가 안 되니까 A가 먼저든 C가 먼저든 상관이 없지만 A, C가 우선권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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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는 몇 군데 만나? 세 군데.
세 군데.
B는 두 군데, C는 세 군데, D는 두 군데니까 많이 만나는 게 지배자야.
네.
만나는 게. 그러니까 A, C 중에 순서는 상관이 없고 C를 먼저 하든 A 먼저 상관이 없어. 그래서 해보시면 돼요.
네. 네.
나머지는 선생님하고 더하고, 자, 확률의 뜻입니다.
어,
야, 인저 사십 분밖에 안 했다?
아니, 오십 분.
저 오십 분이에요.
오십 분이에요.
오십 분.
십 분 더 해야 돼.
아,
한 시간. 야, 그래도 아홉 시까지 했잖아. 왜 그래?
그 전에 시작하자.
아, 난 끝나는 줄 알았어.
아,
나도 되게 신났는데.
<laughs>
아,
확률의 뜻이 뭐예요? 확률.
동일한 조건
퍼센트.
야, 니네 저기 어디서 수행평가 언제 봐?
아래에서 같은 수용. 몰라요.
몰라요.
아직 안 나왔어요.
엄청 후해봐요.
그러니까 연습해야지.
아,
아,
자, 확률이 뭐냐면 어렵게 하지 마. 거기 있는 대로 읽지 마.
네.
어떤 사, 어떤 전체의 겨, 경우의 수분에 뭐 어떤 사건이 이렇게 하면 재미 하나도 없어요.
<laughs> 원래 재미.
어차피 그냥 재미도 없지만 갑자기 확률은 진짜 재밌는 건데.
네?
아,
요번에 그 저기 이재명이가 확률적으로 조작을 해서 지금 일 등을 하고 있는데 난 조작이라고 보여요.
어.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도덕적으로도 좀 흠결이 없어야 돼요. 흠결 너무 많아.
박근혜도 그랬네요.
헤쳐먹은 것도 많고, 그리고 진짜 뻔뻔해요. 검사 사칭에 음주운전 세 번에 전과가 네 개인데 어떻게 대통령이 됐다고 나왔는지 그 자체도 이해가 안 가.
검사 사칭이요?
어.
와.
야, 그리고 그 동영상 나온 거 그것만 봐도 대통령 되면 안 돼. 시장실에 장애인이 가가지고 막 항의를 해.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아냐?
아,
이재명이가 장애인 보고 얘기는 안 해.
어렵.
거기 일하는 사람 보고 아니 시장 분위기가 왜 이래? 어? 왜 이래? 막 이러는 거야. 개판이라 이거지. 자기는 이렇게 따뜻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어? 장애인한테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장제원이라고 아냐? 노엘 아버지? 노엘은 알아? 술 처먹고 저기 그 경찰관 막 들이받고 모면에 안 잡혀.
아, 세상에.
근데 그 니네는 관심 별로 없으니까 모르지. 그 국회의원에서 뭐 회의하다가 바깥으로 나가는데 문을 그럼 몇 군데를 잠그거든? 그 문을 열고 나가는 거야. 그래서 경호원이 가서 이렇게 몸을 살짝 댔어. 그랬더니 뭐라는 줄 아니? 밀었어? 감히 국회의원을 밀어? 막 이지랄을 해요.
<laughs>
이건 진짜 인성이 개쓰레기예요 벌써.
네, 녹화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얘기해야지. 아니 국회의원을 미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가 가. 감히 국회의원을 밀어? 아니, 감히 지금 국회의원이 뭔 다 한 줄 아냐?
와, 이거 영상 올라오면 이거 백만 회 찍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신경해. 그건 인성을 보여주는 거야. 인성을.
쌤, 이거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야, 선생님이 선생님이 이렇게 있는데
국회의원 인터뷰 썼는데.
설마.
어? 윤진이가 내가 나가려면 윤진이가 나를 툭 친 거야. 그럼 내가 그, 감히 선생님을 쳐? 너 그러면 기분 좋겠냐?
네.
기분 더럽지.
아, 죄송합니다. 웃기게.
아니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같이 부딪힌 거야. 근데 내가 감히 선생님을 건드려? 이렇게 하면 이게 이, 아니 왜?
아,
너 먼저 나가고 싶어? 뭐 이렇게 얘기해 준 게 맞는 거잖아. 근데 탔다고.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그 저기 이은재라고 한나라당 그 저 국회의원이 있었거든. 막 몸이니까 막 밀어. 그랬더니 와 성추행이다 그러고 도망갔어요. 그게 말이 돼? 아니 문 나가다 서로 부딪혔어. 그랬더니 와 성추행이다 막 그 할머니를 뭐 만질 게 있다고 거기를 막 참 웃겨요. 그게 인성이야. 말도 안 돼. 자, 이게 뭐냐? 확실한 비율이야. 확률은 확실한 비율을 확률이라고 그래. 여기 인형 뽑기 잘하는 사람 손 들어봐. 너 잘해? 몇 개 뽑아?
많이 뽑았어요.
반갑.
그러면 쟤는 확률적으로 높다야.
네.
내가 돈 주고 야 가서 뽑아 그러면 네 하고 뽑는데 니네 돈 주고 뽑으면 그러니까 돈은 받았으니까 뽑겠지만 선생님이고 돈 받아서 뽑았으면 그냥 받고 뽑았냐?
도망가요.
아니요. 아 예전에 서른 번을 내가 뽑았어.
직접.
서른 번.
와,
오백 원짜리 넣으면 여섯 번을 줘. 그래서 서른 번을 뽑았는데 인형 딱 한 개 건졌어.
오,
그 뒤부터 난 절대 안 해. 그것도 꺼스레기 걸려가지고 하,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 좀 탁 누르면 이 기가 막히게 될 것 같아. 이런 쪽으로 연습하고 갔는데 안 돼. 두 번 다시 안 해요.
어, 쪼이 꼭
자, 요거를 뒤바꾸면 도박이 꼭 이래.
수 없어.
도박에서 도박에 끌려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처음에 따게 해줘요. 따게 해줍니다. 그러면 어, 나는 도박에 소질이 있나 봐. 그러다가 다 털려요. 그냥 확실한 비율 이거야. 믿음을 생, 만, 만들면 안 돼. 그래서 만약에 승준이를 베껴먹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뽑기를 만드는데 뒤딱 어렵게 만들어. 그러면 승준이가 옛날 생각하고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돈을 막 계속 집어넣어. 그러다가 오기가 생겨. 더 집어넣어. 그럼 망하는 거죠. 그렇게 막 파산이야.
파산.
그래서 얘를 전체분의 확실한 비율이기 때문에 원래 얘가 있었어요. 이게 퍼센트가 있었는데
아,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하냐면 하도 오랜 경험을 통해서 확실한 비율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분위기상 누가 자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딱 들어.
아, 속으로 이렇게 하겠지.
아니 머리
끝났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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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보내줘?
<laughs>
라고 생각하겠지. 그게 확실한 비율이죠. 이걸 우리는 경험이라고 얘기해요.
몇 분이야?
정확히 육십삼 분에 끝내야 돼. 육십삼 분이나 육십육 분에.
어, 왜요?
왜, 어,
왜요?
왜냐면 이게 끊어지는 데가 거기야. 자, 그래서 요거를 없애고 전체분의 소수인데 이거를 확률적으로 전체 이렇게 해서 탄생이 된 거야.
어.
수분의 사건, 어떤 A가 일어날 사건, 어떤 사건의 경우의 수. 그럼 이거 왜 만들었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리셋 나요.
왜 만들었니? 편하려고 만든 거죠. 그 지금 물어봐. 니네 돈이 생기면 너 인형 뽑기 할래? 그러면 니네는 no. 이쪽은 아니 뭐 생각이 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질린 거지.
안 할래요.
그런 거야. 그게 확률이라고 하는 거야. 확률은 가장 많이 쓰는 데가 어디냐면 야구입니다. 야구. 야구가 통계학이 발달된 거거든요.
응.
야구, 축구 이런 데가 제일 특히 야구예요. 그래서 삼 할 오 푼이다. 프로에서. 예, 그러면 떼부자가 된 거죠. 만약에 이 할 구 푼 그래도 괜찮아요. 삼 할 오 푼 때가 되면 어, 섭외 일 순위야. 섭외 일 순위.
사, 삼 할 오픈이 무슨 뜻이에요?
천 개 중에 삼백오십 개는 친다는 거예요.
그럼 못 치는 거 아니에요?
넌 아예 백 개도 못 칠 걸요.
평균이 얼마냐면 이 할도 안 돼. 이 할. 이 할이 뭐냐면 열 개 중에 두 개밖에 못 쳐. 열 개 중에
와, 그런 사람이 왜 프로예요?
넌 아예 못 친다니까?
반은 쳐야 되지 않나, 프로면?
야, 강백호 이 쌈새끼가 어? 요번에
더럽게 못 치는데.
올림픽 때 어? 껌이나 질겅질겅 씹어가면서 중요할 때마다 그냥 픽픽 나가서 무안타야 무안타. 그게 어디 사 번 타자냐. 사 번 타자쯤 되면 타율이 삼 할은 나오거나 그 정도는 나와줘야 돼. 그러니까 욕먹는 거야.
아,
그게 데이터 야구야. 근데 포, 이제 투수는 퍼센트로 못해.
훈련 받으려고 왔습니다.
투수는. 왜냐면 퍼센트 자체가 안 돼서 투수는 뭘로 하냐면 그냥 전, 그, 그걸 백의 기준으로 줘. 그래서 전체로 그냥 나눠. 나누면 횟수로 나누면 한 번 게임할 때 몇 점을 주냐 이렇게 나오지. 옛날에 류현진이가 일 점 일팔인가? 그러면 메이저리그 일 등이지.
와,
우리나라에 더 심한 애가 있었죠. 선동열이 영 점 팔, 영 점 구. 한 게임당 일 점을 안 줘요.
우와.
평균 냈더니 영 점 구 점 나와.
그냥 퍼펙트죠.
그 사람이 제일 잘해요?
잘 잘했지. 지금은 뭐 별 볼일 없고 중독이지만. 자, 다음 시간에는 그 숙제 하갖고 온 거하고 한 줄 더 연결해서 마무리할게요. 월요일 날, 어, 저기 월요일 날이 대체 공휴일이라고 안 오는 거 아닙니다. 오셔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몇 시까지 와요?
다섯 시 반까지 오세요.
그대로.
이거 다섯 시까지 왔냐?
아니요, 다섯 시 반이요.
다섯 반이요.
어, 다섯 시 반까지 와. 오늘 수고하셨어요.
어, 빨리 꺼, 빨리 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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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지. 어, 안 껐네.
아.